2000년 전에 성경에서 예언하고 계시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처녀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찬들이 되면은 우리는 늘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아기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세상은 다 변하고 변질되고 흔들리고 요동쳐도 하나님의 말씀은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부활의 소망, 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그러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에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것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9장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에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들에게 큰 빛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모든 인간들이 그 사탄의 권세 아래 눌려 살았습니다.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죄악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의 권세 사탄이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쫓겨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큰 빛이 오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사탄의 권세는 결박받고 떠나가게 됩니다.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사야에서 예언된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예언된 말씀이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신약 성경에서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 있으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흑암의 세상에 큰 빛이 오셨다고. 그리고 빛이 오면서 어둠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둠은 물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성탄하시는 순간에 흑암의 세력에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만 구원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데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도 갖게 됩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빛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탄하는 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순간에 사탄의 세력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사랑은 사랑이 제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어둠 속에서 살던 죄인들을 건져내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래 참으시고 오래 인내하시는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가장 큰 사랑은 우리 인간을 사망에서, 어둠에서, 사탄의 세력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떤 사랑보다도 죽음에서, 죄악에서 건져주시는 사랑이 가장 큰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건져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저 우리를 건져주신 것으로 마치는 사랑이 아닙니다. 골로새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1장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사망의 권세, 흑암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주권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다. 즉 우리의 이주권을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속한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사는 것 같지만 우리가 속한 나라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이주권이 바뀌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었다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다스리는 빛의 나라로, 마귀가 다스리던 어둠의 흑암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우리의 이주권이 바뀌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하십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서 살든지 천국 시민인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하늘 시민권은 어떻게 해서 얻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셨고, 즉 예수님께서 낮아지시고 그리고 천한 몸으로, 사람의 몸으로, 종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가 씻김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을 믿을 때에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 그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갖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시민권을 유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민권을 받았지만 그 시민권은 시민권다운 유지를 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언제까지 시민권을 유지해야 합니까? 우리는 천국 시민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받은 시민권은 14절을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지할 것인지 읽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주님께 붙잡혀 사는 사람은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달려가야 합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달려가야 합니까? 20절 뒷부분을 보면은 구원받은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합니다. 우리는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 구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모든 믿는 자들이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소원은 다시 오실 재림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까지 우리는 믿음의 경주 푯대를 향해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푯대를 삼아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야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서신의 말씀 가운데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씀이 132번이 나옵니다. 우리가 달려가는 푯대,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믿음은 주 안에서, 우리는 주 안에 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주 안에 거하였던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 주 안에 거하여야 한다. 주 안에 거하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푯대를 향해 달려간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의 생애가 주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에 우리에게는 부름의 상이 있다는 겁니다. 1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아라. 부름의 상을 위하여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는 것입니다. 본을 닮을 만한 사람들을 눈여겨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따라갑니까? 믿음의 사람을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은 사도 바울이 한 말씀, 성경의 말씀을 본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사람이 있어요. 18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빌립보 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원수처럼 여기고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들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을 보아야 하지만 그러나 빌립보 교회 안에는 자기 배만 채우는 예수님을 십자가를 원수처럼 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로 행한다고 표현을 했을까? 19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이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교회 안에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신은 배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섬겼던 것은 자기 배를 섬겼다는 거예요. 이 말은 쉽게 말하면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 그 사람들은 결국은 멸망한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있었는데, 공동체 안에 있었는데 그들의 삶을 보니까 신앙의 목적이 땅의 일을 얻기 위함이었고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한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쾌락주의, 자기 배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긴 자들, 자기 배만 채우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하였고 여전히 자기 소리를 내고 사사로운 욕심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원수로 여기면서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여전히 땅의 일만 소원을 두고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은 천국 시민권답게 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천국 시민은 이 세상에서는 잠시 낮은 자리에 머물고 있겠지만 그곳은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영생이 있고 부활이 있고 부름받은 상이 있다는 것을 믿을 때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낮은 자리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머물 수 있습니다. 낮은 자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영생과 부름의 상이 있고 부활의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낮은 몸으로 오셨지만 그렇게 허무하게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은 만물을 복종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비참한 몸을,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켜 주시고 예수님처럼 영광스럽게 예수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켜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광스럽게 변화되신 몸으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완전히 변화되신 모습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낮은 자리에 있지만, 비천한 몸으로 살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 같게 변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낮은 자리로 오셨을 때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높임 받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낮은 몸으로 있습니다. 악하고 천하고 무가치한 몸으로 살아갑니다. 약을 먹어도 회복이 안 됩니다. 최고의 고급으로 만든 화장품을 발라도 이렇게 주름이 빨리 생기는지, 우리의 몸은 이렇게 점점 무가치해가고 늙어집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오늘 우리의 낮은 몸은 새롭게 영광의 몸의 형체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영생을 얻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아기 예수님께서 구주로 오심으로 어둠의 권세가 물러갔습니다. 우리에게 큰 빛을 비춰주셨고 우리에게 하늘나라 시민권을 부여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함께 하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큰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탄의 기쁨이 왜 기쁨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시면서 구원의 표대를 향해 믿음의 경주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큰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